네, 안녕하세요. 훈이TV의 훈이입니다. 자, 오늘은 12월 5일 일요일 오후 11시 48분입니다. 자, 이제 이번 주말을 또 이렇게 마무리를 하고 이제 내일 또 새로운 한 주를 준비를 해야 할 시간이 됐는데요. 그래서 이번 영상에서는 우리 주말 동안 있었던 이제 시황들을 간단하게 이렇게 한번 살펴보고 제 생각들을 한번 말씀을 드려보도록 하겠고요. 그 다음에 뭐 주요 일정들 간단하게 보고 우리 종목들 에이비엘 바이오부터 메드팩토, 오스코텍, 지놈앤컴퍼니 그리고 코스피, 코스닥 지수들 이렇게 한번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. 자, 일단은 주말에 굉장히 좀 마음이 그렇게 편하지는 않았죠. 왜냐면은 일단은 금요일날 나스닥이 급락이 되면서 이제 토요일 새벽에 마무리가 됐고, 그 다음에 비트코인 시장도 엄청난 급락이 나오면서 정말 공포스러운 그런 주말을 이렇게 보낼 수밖에 없었는데요. 지금도 일단은 비트코인 시장도 분위기가 좀 안 좋은 그런 상황입니다. 그리고 주말에 이제 제가 금요일부터 이제 오늘까지 조금 정신이 없었는데 여러 일정들을 좀 소화를 하고 이렇게 좀 정신이 없었는데 진짜 업비트 잠깐 봤다가 정말 깜짝 놀래가지고 핸드폰을 진짜 집어 던질 뻔했습니다. 이게 아니면 제 눈을 믿지를 못해가지고 제 눈이 약간 파란색만 보이는 눈으로 바뀌었나 이런 생각이 들 정도로 진짜 믿을 수 없는 그런 주말이 좀 됐던 것 같은데요. 그 진짜 포커페이스가 안 돼가지고 그 표정을 숨기느라 정말 힘들었습니다. 왜냐면 이제 같이 있는 사람들과 뭔가 이제 있는데 그런 뭐 투자 자산들이 뭐 변동성이 심해서 이제 제 기분도 이렇게 망치면 안 되니까 혼자 있으면 모르는데 그래서 정말 힘든 그런 주말을 좀 보냈던 것 같습니다. 그래서 일단은 <clears throat> 주말에 좀 나스닥이 급락이 나왔던 이제 뭐 이런 여러 이유들은 이제 다들 아실 수도 있겠지만 고용 지표가 굉장히 좀 충격스러운 그런 지표들이 나왔다고 하고요. 그다음에 그것도 그거지만 이제 오미크론에 대한 이 리스크에 대한 부담감이 좀 크게 작용을 한 것 같습니다. 지금 뭐 미국의 열 몇 개 주 이렇게 뭐 오미크론이 뚫렸다 하는 그런 뉴스들도 좀 나오면서 이 오미크론에 대한 우려감이 좀 실리지 않았나 이런 생각이 들고요. 이 비농업 고용지표 같은 경우가 이제 55만 명을 예상을 했는데 21만 명만 나왔다고 합니다. 그래서 고용지표가 너무 안 좋게 나오면서 이 경기에 대한 뭐 우려감 뭐 이런 것도 있었고, 지난주에는 이제 뭐 인플레이션, 뭐 연준에서 파월 의장이 뭐 인플레이션을 이제 인정을 했다 뭐 이런 이야기 나오고, 뭐 테이퍼링 속도를 뭐 더 가속화시키고 뭐 이제 이런 이야기들 좀 나오면서 시장이 좀 더 변동성이 심해지기도 했었는데, 일단 오미크론 리스크와 그 다음에 뭐 찰리 멍거, 이제 찰리 멍거라는 사람이 참 이 사람이 뭔지 뭐 얼마나 대단한 사람인지는 모르겠지만 뭐 엄청 나이가 많다고 해요. 그래서 뭐 비트코인에 대해서 혹평을 하고, 그 다음에 그러니까 안 좋은 소리를 엄청나게 하고, 뭐 지금 시장이 뭐 버블이다 뭐 이런 이야기를 했다고 하는데, 뭐 이런 사람 이야기를 뭐 그렇게 들을 필요가 있나 뭐 이런 생각이 듭니다. 저로서는 아는 사람이 아니기 때문에.
네. 그 다음에 오미크론 리스크 같은 경우에는 일단 모더나가 뭐 내년 3월에 임상시험과 뭐 이런 이제 계획들을 하고 있다고 하는데, 뭐 이런 부분들 3월 아직 멀긴 했는데 이게 좀 더 빨리 될 수도 있는 그런 부분이다 보니까 뭐 이번 주나 다음 주에 또 약간 구체적인 데이터가 나올 시기가 되기도 했는데, 한번 백신에 대한 부분은 계속 좀 지켜봐야 될 것 같고요. 뭐 감기 바이러스와 좀 혼종이 돼서 전파력이 좀 심하다라는 그런 분석들이 좀 나오고 있습니다. 그러니까 이 정도면 그냥 뭐 감기라고 보는 게 낫지 않나라는 생각도 드는데요. 왜냐면은 지금 코로나에 대한 생각은 물론 이제 우리나라는 조금 문제가 크지만 오미크론 같은 경우에는 특히 그렇게 중증 환자들이 많지도 않기 때문에 뭐 그렇게 뭐 엄청난 리스크가 될까라는 생각도 좀 들고요. 이제 코로나 자체도 일단은 감기 같은 걸로 좀 본다면 만약에 이제 우리나라에 병원 개수가 대충 2만 개에서 3만 개 정도 되거든요. 근데 만약에 2만 개라고 치면은 한 개의 병원당 감기 환자가 한 명이면은 한 명의 하루에 감기 환자가 거의 한 10,000명에서 뭐 3만 명 그 사이가 될 수 있을 거잖아요. 그렇기 때문에 그런 감기 환자 중에서도 감기가 좀 더 세게 오는 사람이 있고 좀 약하게 오는 사람이 있고 뭐 독감인 사람도 있고 아니면 가벼운 목감기인 사람도 있고 뭐 감기 몸살인 사람도 있고 다양하잖아요. 뭐 이제 감기 때문에 합병증이 와서 뭐 돌아가실 수도 있는 거고 뭐 진짜 죽을 수도 있는 거고 뭐 전염성이 심할 수도 있는 거고 그러면은 뭐 수액 맞고 쉬거나 약을 먹는 건데, 코로나도 지금 뭐 명확한 치료제나 아니면 백신이 좀 뭐 아직까지는 좀 불안한 것 뿐이지 뭐 그렇게 뭐 위험한 건가 싶기도 해요, 사실은. 근데 지금 국내는 약간 의료체계 뭐 붕괴 이런 뭐 이야기도 좀 나오면서 막 사망자도 좀 늘고 하는데 확진자도 좀 많이 늘고 이거는 뭐 국가적인 문제라고 생각을 하고, 근데 그러니까 코로나를 그렇게 약간 너무 너무 심하게 생각, 아니면 제가 너무 경각심이 없는 건가 싶기도 하고, 아니면 너무 대책 없이 그냥 백신이나 뭐 거리두기로만 너무 밀어붙이는 게 아닌가 뭐 이런 생각도 좀 들고요. 그래서 네, 아무튼 좀 코로나가 빨리 좀 나아져야 될 텐데 어떠한 또 시장의 이야기들이 나올지 이번 주가 좀 걱정이 되는 것 같습니다. 그래서 시장에서 그런 뉴스들 나올 때마다 이번 주도 역시나 변동성이 좀 심하게 나올 것 같습니다. 자, 그래서 일단은 주말에 나스닥과 비트코인이 조금 이렇게 급락이 나왔던 뭐 이런 이유들은 뭐 이러한 이유들 때문이었고요. 그 다음에 이제 이번 주에 목요일 날 선물 옵션 동시 만기일이 있습니다. 그래서 이때 그래서 이번 주는 조금 더 변동성이나 뭔가 이렇게 다이나믹한 움직임들이 좀 나올 수도 있을 것 같다라는 그런 생각이 좀 듭니다. 근데 이제 국내 시장에서의 좀 호재라고 보면은 그 이제 수출 데이터, 네, 수출 데이터가 굉장히 좋게 나왔다. 그래서 이제 수출도 뭐 이게 뭐 거의 막바지가 아니냐, 뭐 이런 얘기 막 나오면서 뭐 피크 아웃 이야기 나오면서 시장이 좀 주춤하기도 했는데, 계속 지속적으로 지금 수출 데이터는 괜찮게 나오고 있다라고 합니다. 그래서 일단은 뭐 그러한 부분들을 좀 생각을 해보고, 이제 대한민국의 뭐 이런 기업들을 본다면은 충분히 국내 시장도 투자할 만하다, 이렇게 생각이 듭니다. 그 다음에 다음 주 이제 14일부터 15일까지 이제 또 FOMC 회의가 있다라고 하는데, 또 그래서 이번 주 다음 주까지 해서 이런 국내외 이런 대외적인 또 이벤트가 있으니까 대대적인 이벤트에 따라서 움직임이 좀 나올 것 같다. 어떠한 움직임이 나올지 한번 잘 버텨봐야 될 것 같습니다. 자, 그리고 이제 뭐 지난주뿐만이 아니라 이제 국내 시장이 좀 박스권에 머물면서 이제 이런 이야기들 많이 나왔잖아요. 이제 국내 증시로, 이제 국내 증시를 탈출하고 이제 미국 증시로 가야 되나, 라는 이런 이야기들이 많이 나왔는데, 만약에 진짜로 국내 증시를 다 털고 지금 미국 갔으면은 아마 멘탈이 그냥 무너지다 못해 그냥 뭐 산산조각이 났겠죠. 왜냐면 지금 오미크론 때문에 미국 시장도 특히나 이제 나스닥 급락이 나왔기 때문에, 그래서 정말 이런 뭔가 무모한 환승들은 굉장히 좀 위험하다라고 생각을 합니다. 내가 들어갔을 때 진짜 그 시장이 뭐 바로 오르면 좋겠지만 하락할 가능성도 더 크거든요. 그렇기 때문에 지금 내가 국내 시장 비중이 너무 높고 하더라도요. 이제 뭐 앞으로 주식 평생 할 건데 계속 모아갈 건데, 미국 증시나 아니면 뭐 다른 뭐 유럽이나 아니면 자기가 좋아하는 국가, 뭐 베트남이면 베트남, 뭐 중국이면 중국, 이렇게 약간 국가적으로도 조금 분산 투자를 하면 저는 괜찮다라고 생각을 합니다. 굳이 뭐 국내 증시를 다 털고 미국을 가야 되나 뭐 이럴 필요까지는 없다라고 생각을 합니다. 그리고 수많은 전문가들도 다 그렇게 얘기를 했고, 그런 얘기를 왜 했는지 또 저번 주에 절실히 또 느낄 수 있었던 그런 한 주였던 것 같습니다. 그래서 우리 구독자 여러분들은 너무 이런 시장의 시황에 대한 변동성 때문에 뭔가 자신만의 이 기업에 투자했던 그런 이유들이나 자신만의 투자 철학을 흔들리지 않고 잘 지켜가시길 바라겠습니다. 저도 그렇게 하고 있고요.
자, 그래서 일단은 시황에 대한 뭐 제가 간단하게 보고 이제 약간 뭐 생각을 해본 부분들은 이렇게 대략적으로 좀 말씀을 드린 것 같고요. 자, 차트를 한번 보도록 하겠습니다. 자, 일단은 코스피 같은 경우에는 이제 급락이 한번 2900선을 좀 무너뜨리면서 나왔다가 이제 3일 동안 반등을 잘 해줬는데요. 아직까지 명확한 반등이라고 보기에는 좀 어려워 보입니다. 코스피 같은 경우에는. 그래서 이번 주에는 코스피, 만약에 내가 매수하고 싶은 종목이 코스피에 있다라고 하면은 이번 주에는 조금 지켜보는 게 낫지 않을까라는 생각이 듭니다. 일단 3060선을 뚫고 가야지 다시 한번 박스권, 뭐 지금 박스권 이제 중단이라고 볼 수 있을 텐데, 그러니까 여기를 하단, 뭐 여기를 한 중단, 여기를 상단으로, 여기를 상단 라인으로 본다면 이제 박스권 상단 다시 뭐 3300 뭐 이런 쪽 정도까지 가려면은 못해도 3060선을 넘어야 뭐 3100이나 3200까지 다시 도전해 볼 수 있지 않을까 뭐 이렇게 생각이 들고요. 지금 뭐 수출 데이터나 뭐 매출, 그러니까 실적들 이런 것들은 다 좋지만 오미크론에 대한 이제 우려감, 이제 선반영되는 거잖아요. 그런 것들이 있기 때문에 이번 주는 일단은 좀 기다려보자. 왜냐면 지금 만기일이 있기 때문에 만기일에 뭐 어떠한 변동성이 나올지가 모르거든요. 지금 막 싸우고 있을 거예요. 그죠? 막 이제 선물로 싸우고 있을 텐데 그런 부분들이 시황에 대해서 시황에 의해서 좀 어떻게 움직일 것인지 우리는 그냥 가만히 이번 주는 지켜보는 게 정말 나을 것 같다는 생각입니다. 그래서 그리고 물려있는 종목들은 뭐 일단 홀딩이죠. 자기가 그러니까 이럴 때 종목 관리만 철저히 한다 라면 저는 괜찮다라고 생각을 합니다. 그리고 책 보는 거죠. 자신만의 투자 철학을 계속 갈고 닦는 겁니다. 자, 그 다음에 이제 코스닥이죠. 이제 코스닥은 그래도 좀 구름대 위로 올라오고 그래도 반등이 좀 잘 나왔어요. 그죠? 금요일에도 2%대 좀 강세가 나오면서 그래도 조금 회복이 잘 됐는데, 코스닥 같은 경우에는 이제 내년에 대한 뭐 또 성장성들 뭐 이런 것들 또 뭐 실적도 실적이지만 이제 이런 성장성들에 좀 더 부각이 될 텐데, 그렇다면 바이오도 내년에 충분히 성장성을 기대해 볼 수 있는 그런 테마이다 보니까 바이오 종목들도 충분히 12월 내년까지 기대해 볼 만하지 않을까라는 생각이 듭니다. 제가 물론 바이오 투자를 하고 있어서 뭐 그렇게 생각을 하는 것일 수도 있겠지만요. 그래서 일단은 코스닥 같은 경우에는 좀 어떻게 나올지 한번 지켜봐야 될 것 같은데, 만약에 뭐 내일 시황에 의해서 다시 한번 구름대 아래로 떨어진다면 다시 한번 980이나 960선까지 빠질 가능성도 충분히 있다라고 생각을 합니다. 그래서 그게 해결이 되면은 바닥을 다시 한번 좀 다질런지 그런 모습들을 한번 어떻게 나오는지 한번 지켜봐야 될 것 같습니다. 네. 한 시간 봉으로 봤을 때 다시 한번 한 980선까지도 빠질 수 있는 가능성은 충분히 있어 보입니다. 그래서 일단은 코스닥도 일단 관망을 좀 해 보는 게 괜찮을 것 같고요. 자, 그 다음에 이건 제약지수입니다. 제약지수, 이제 우리 종목들 제약에 다 포함이 되어 있기 때문에 제약지수를 이렇게 확인을 해야 되는데, 일단은 월봉입니다. 월봉으로 이제 3개월 동안 정말 힘든 또 흐름 나와주고 나서 12월달 양봉으로 지금 진행이 되고 있는데, 그래서 12월, 1월, 2월까지는 좀 반등을 노려볼 수 있지 않을까라는 생각을 해요. 그게 고점을 뚫고 이게 더 가면 좋겠지만, 일단은 12월 내년 1월까지는 충분히 기대해 볼 수 있고, 이 제약 <coughs> 안에 있는 <laughs> 우리 종목들 충분히 상승 나올 수 있지 않을까라는 생각이 듭니다. 그 이유는 임상 모멘텀과 기술 이전 가능성 충분히 남아있기 때문이죠. 그래서 일봉으로는 일단은 뭐 더 빠지지는 않고 바닥을 계속 기고 있는 그런 상황이니까, 시황이 다시 흔들려서 좀 빠지면은 다시 한번 이 정도 선까지는 빠질 수도 있을 것 같긴 합니다. 그래서 뭐 쌍바닥 찍고 쌍바닥 찍고 이렇게 다시 뭐 올라가는 그런 흐름 좀 나와줬으면 좋겠네요. 제약바이오로 봤을 때. 자, 그 다음에 뭐 에이비엘바이오부터 빠르게 볼게요. 시간이 많이 없으니까. 일단 에이비엘바이오 금요일날 도찌 모양을 마무리 됐는데, 이제 월요일, 그러면 이번 주에는 모르겠습니다. 시황이 어떻게 되는지에 따라서. 근데 또 시황을 그렇게 타고 가는 또 종목은 아니라서 여기서 이제 월요일날 출발이 어떻게 되는지, 도찌, 항상 이 도지 모양이 나오면 도지 모양의 위로 가느냐 아래로 가느냐에 따라서 흐름이 정해지죠. 그렇기 때문에 내일이 또 중요한 하루가 될 것 같습니다. 그래서 메드팩토는 아직까지는 뭐 5일선까지는 올라왔지만 뭐 아직 갈 길이 멀었고, 오스코텍도 마찬가지고 3일 동안 일단 잘 반등을 해줬죠. 일단은 오스코텍은 한 32,000원 선까지는 반등할 것 같긴 합니다. 자, 지놈앤컴퍼니는 아직 힘이 그렇게 많지 않은 부분이고, 35,000원까지는 회복을 해야 조금 한 10% 안심할 수 있을 것 같고, 네, 지놈앤컴퍼니도 일단은 지켜봐야 될 것 같습니다. 만약에 하락이 다시 나온다면은 또 한 32,000원 초반선까지 밀릴 수도 있을 것 같아 보이긴 하는데, 일단은 그렇게 막 뭐 힘없이 막 빠질 것 같지는 않아요, 아직은. 근데 그렇게 또 힘있게 올라갈 것 같지도 않고, 그냥 약간 그냥 횡보한다 뭐 이렇게 보여지는 것 같습니다. 거래량이 그렇게 크지도 않고, 일단은 금요일날 힘없이 마무리가 됐기 때문에 시황에 대해서 좀 더 흔들릴 가능성도 충분히 있어 보입니다. 네, 그래서 이렇게 간단하게 보고 마무리하도록 하겠습니다. 자, 그래서 지금 내일 또 시장 어떻게 될지 걱정이 많으실 텐데 너무 걱정하지 마시고 푹 주무시길 바라겠습니다. 그래서 내일 흐름 또 나오는 대로 제가 또 영상을 준비해서 업로드 해 보도록 하겠습니다. 물론 제가 뭐 그렇게 크게 뭐 큰 영향력이 있진 않지만 그래도 제 생각들 계속 말씀을 드리면서 우리 구독자분들과 함께 좋은 투자 잘 이어갈 수 있도록 노력을 해 보도록 하겠습니다. 네, 그러면은 오늘 여기까지 하도록 하겠습니다. 감사합니다.